자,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무한 반복 매매를 해볼 만한 종목을 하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한양이엔지 라는 종목이고, 어, 자, 일단 먼저 어, 회사 실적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 회사 실적을 보시면 어, 칠천억대 매출액에서 어, 구천억 정도, 일조 일천억까지 가파르게 증가를 하죠. 이익도 이때 한번 감소하고 나서 그, 그 뒤로는 꾸준히 증가. 그리고 어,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매출은 좀 감소하지만 이익은 뭐 딱히 그렇게 많이 빠지거나 하진 않죠. 그래서 어, 삼 분기까지 삼백오십억, 오백삼십억 정도죠. 어, 그러면 어, 요, 요 정도, 구, 요, 평균 정도 나오면 전년도랑 실적이 비슷할 것 같아요. 맞죠? 그리고 뭐, 어, 재무 상태도 양호하고, 어, 비피에스 이만 구천 원에 지금 만 칠천 원 밖에 하지 않죠. 배당도, 어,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이고, 그리고 시가총액이 삼천억 밖에 안 하죠. 어, 영업이익 칠백억에 뭐 조단위 매출이 나온 적도 있는 회사가 어, 시총이 삼천억 밖에 안 한다는 거는 상, 상당히 저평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 잉여금을 보시면 이십삼 년도 삼 분기 누적으로 지금 보면 오천억 정도가 쌓여 있어요. 이, 시, 어, 시총의, 어, 한 칠십 퍼센트 수준, 예, 아마 여기 사 분기까지 하면은 칠십 퍼센트 넘어가겠죠. 그러면 뭐 한 일, 이 년만 더 있으면은, 어, 시가총액 한 두 배 정도 잉여금이 쌓일 수가 있겠네요. 맞죠? 자, 그리고, 어, 보면 뭐 현금 잘 돌고, 어, 투자도 하고 있고 빚도 갚는 것 같아요. 맞죠? 그리고 여기 보면, 어, 배당금도, 어, 여기 보시면 크진 않아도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증가시켜준다. 맞죠? 어, 희한하게 한 구억, 구억, 칠억, 한, 한 십억 좀 안 되는 수준으로 배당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증가시켜주는 모습이네요. 어, 여기 한번 볼까요? 어, 여기 보니까 공구 년도, 어, 이후로 매년, 어, 배당금을 증액시켜준다. 맞죠? 매년, 어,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는 똑같네요. 육백 원 정도. 어, 육백 원대에서 일단 멈추긴 했네요. 음. 자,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한 삼 점 몇 프로 정도 되겠네요. 삼 점 몇 프로. 음. 그래서 배당도, 어, 뭐 한 삼 퍼센트대, 은행 이자보단 낫죠. 어, 주고 실적도 좋고 재무도 좋고, 어, 저평가에 어, 가치적으로도 좋고, 어, 그, 어, 그런 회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차트적으로는 뭐 저점 대비해서는 많이, 되게 많이 올랐어요. 맞죠? 그리고 월봉 뭐 당연히 다 올랐겠죠. 맞죠? 어, 다 올랐는데 지금은 뭐 실적이 뭐 무지하게 좋잖아요. 맞죠? 어, 실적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도 올라야 정상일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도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어, 빠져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코스, 아, 그 코로나 저점 기준으로 보면 한 칠천 원 정도. 어, 코로나 때 뭐 영업이익 오백억에 시-, 어, 매출 칠천억 하던 때였죠. 그래서 지금은 이때보다 실적이 오히려 더 좋은 구간이다, 맞죠? 그래서 요 정도까지 빠질 일은 없지 않겠나라고 봐야, 봐야 되겠죠. 어쨌든, 어, 여기 저점 대비해서는 쭉 올라오고 있다. 오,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다. 그리고, 어, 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어, 거래가 터지면서 한번 급등 이후에 쭉 빠졌죠. 급락 이후에 다시금 올라서는데, 음, 지금 오늘 빨간 바탕이 이렇게 뜨고 있죠. 빨간 바탕이 없다가 여기 뜨는 첫 시점부터 해서 이렇게 쭉 올라왔었죠. 그리고 좀 조정 이후에 다시금, 어, 올라오는 자리인데, 여기서 보시면 차트적으로 일단, 어, 요 정도 앞쪽에 보시면 저항 구간을 받던 자리였죠. 자, 여기서 저항을 받다가 넘어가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짧게 쌍바닥을, 어, 그려주고 올라오는데 거래량도 증가하고 빨간 바탕이 어, 뜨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저는 뭐 이렇게 차트적으로 타이밍이 아니어도 들어갈 만한 종목이라고 보는데, 차트도 다시 이뻐지는 자리에, 어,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아, 좋아지고 있느냐, 상, 실적이 상당히 좋은 회사죠. 그래서, 어, 요 정도 자리면 한번, 어, 해볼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코로나 저점까지는 뭐 안 빠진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어, 계산을 해보면 육천, 칠천 원 정도만 해도 반토막 이상이죠. 반토막 이상이면은 시총이 천오백억 밖에 안 되는데, 어, 이 년이면 시총만큼 버는 거죠. 어, 말이 안 되죠. 여기까지 빠진다는 거는 말이 안 될 것 같고, 어, 빠진다면 뭐 최근의 저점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만 이천 원대죠. 그러면, 어, 여기서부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구간이죠. 그래서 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어, 구간, 어, 이라고 봤을 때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씩, 어, 분산계좌 여섯 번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건 뭐 오히려 뭐 반토막 나가지고, 어, 한 팔천 원대, 팔천오백 원대죠. 한 반토막 저는 여기까지 빠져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실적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시총이 천오백 가는 거는 오히려, 어, thank you죠. 어, 그리고 배당도 지금, 어, 여기까지 떨어지면 칠 퍼센트대 배당이 되는 거죠. 어, 실적이 빠져야지 배당이 줄어드는 거지 주가가 빠진다고 배당이 줄어드는 건 아니죠. 그래서 회사에 뭐 문제가 없이, 어, 시장 상황상 떨어진다 뭐 이러면은, 어, 뭐 주워 담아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어, 요 정도 종목이면은, 음, 분산 계좌를 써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종목은 공사오일공공 한양이엔지. 어, 지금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 어, 어, 의 매수 주문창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단일가, 분할, 밴드, 뭐 여기 보시면, 어, 여덟 번에 걸쳐 가지고 나눠서도 살 수 있는데, 일단 분산 계좌를, 어, 사용할, 사용해서 무한하게 반복 매매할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단일가로 오늘 종가 기준으로 그냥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 그냥 뭐 백만 원만 사볼게요. 뭐 내일, 내일 아침에 뭐 주문이 들어가겠죠. 어, 이렇게 넣어놓으면 내일 아침에 알아서 프로그램이 실행을 시켜줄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내일 체결되고 나서 떨어지면은 또, 어, 분산 계좌를 쓰면 되겠죠. 한번 요것도 그냥 같이 해볼까요? 어, 공사오일공공 일칠일오공 뭐 대충 뭐 한 육십 주 정도 뭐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이미 제가, 어, 매매 설정에 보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어, 빠질 때마다 사도록 해놨기 때문에, 어, 어, 이제 떨어지면은, 어, 떨어지면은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아래로 쭉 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방식은, 어, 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떨어지더라도 뭐 신경 쓰지 않고 계속해서 사겠다는 입장의 매매이지, 어, 이걸 가지고 뭐, 어, 떨어지는데 저처럼 뭐 진짜 실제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는데도 살 용기가 없다 하면은 이런 걸 따라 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죠. 그래서, 어, 모든 매매는 개인 판단하에, 어, 회사를 살펴보시고 그리고 원하시는, 어, 타이밍에, 어, 각자 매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냥 차트만 참고적으로, 그리고 제 설명만 참고적으로 보시, 보셔도 상관이 없고, 어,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일단 저는 손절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매매하는 거기 때문에 어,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는 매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뭐 확신을 가지고 하지만 어, 각자 매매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죠. 그래서 반드시 제가 하는 방송에 나오는 종목을 그냥 무조건 산다, 사, 어, 좋아 보인다, 산다, 뭐 이런 개념을 가지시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스스로 분석하시고 스스로 판단하시고 스스로 매매하실 수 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최대한 좋은 회사를 어, 차트가 높지 않은 자리에서 어, 제가 음, 좋아 보이는 종목을 이야기를 드리려고 노력하지만 사람인 이상 백 퍼센트 정확한 어, 타이밍을 맞출 수도 없고 어, 모든 정보가 정확하지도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어, 모든 결정은 스스로, 어, 스스로의 판단과 분석으로 진행하시면 좋겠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아까 어, 이거 전 영상에서 제가 조선 섹터를 조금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어, 오늘 올라온 종목들에 대해서 뭐 차트만 조금만 어, 보겠습니다. <coughs> 어, 일승이란 종목이고, 여기 보면 아직 여기, 어, 요거 꼭지점 기준으로 해서는 추세를 못 넘기고 마무리가 됐죠. 자, 그러면, 어, 추세 돌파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항대를, 어, 추세 저항대를 조금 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신에, 어, 여기 보면 거래량들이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들어오죠. 자, 그러면, 어, 여기, 어, 또는 여기, 어, 이런 식으로, 어, 구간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구간이라는 거는 자, 요렇, 요렇게, 어, 쌍바닥 구간을 봤을 때, 어, 여기 지지, 지지, 저항 뭐 이런 구간들이 좀 있죠. 그리고 여기 저항 구간이 딱 놓여 있는 자리죠. 그래서, 어, 이쪽에서 저항, 어, 아래에서는 지지, 뭐 이런 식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그리고 거래량 터진 가격대들이 다 뭐 요즘 요런 비슷한 자리 구간들이죠. 그래서, 어, 여기 아래에서는, 어, 매수 세력들이, 어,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조정 구간에서는 충분히, 어, 자리를 다시 볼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태웅 뭐 이런 종목도 있죠. 태웅도 여기 추세를 넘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좀 조정이 나와주면은, 어, 요 추세, 어, 구간들을 보면서 다시 자리를 한번, 어, 찾아볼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뭐 오리엔탈 정공이란 종목도 있습니다. 어, 요 종목도 보면, 어, 여기 저항대를 이렇게 넘어가는 척하다가 다시 밀렸죠. 그리고 다시금 넘어온데 거래량이 오히려 더 터졌죠. 그러면 여기, 어, 그리고 여기 요, 요런 식으로 밴드형으로 지지 라인대를 잡고, 어, 아래로 기회를 주-, <coughs> 기회를 주면 아래쪽으로 좀, 음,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케이프 이런 것은 뭐 변동성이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처지긴 하죠. 차트도 지금 다른 거는 다 돌파 흐름인데 얘는 아직 어 아니죠. 그래서 어 좀 처지고 있는 종목들은 우선순위가 만약에 종목이 여러 개 있을 거잖아요. 어 제가 말씀드린 종목만 해도 뭐 삼중, 한화오션, 그리고 뭐 어 아까 뭐 태광, 성광, 그리고 뭐 일승, 어 오리엔탈 등등 지금 종목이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 변동성이 발생하기 전에는 어떤 게 대장일지는 모르기 때문에 여러 종목을 할 수 하더라도 어, 변동성이 한번 발생하고 나서는 어, 뭐가 더 잘 가는 종목인지 정해지죠. 정해지면은 변동성이 같은 이슈에 같은 어, 섹터의 종목인데 어떤 거는 변동성이 적고 어떤 거는 변동성이 작다. 그러면 변동성이 적은 걸 굳이 할 필요는 없죠. 변동성이 좋은 걸 하면 어, 된다라는 생각으로 보면 어, 되시겠죠. 그래서 어, 오늘 변동성이 좋았던 게 일승이랑 어, 오리엔탈 정공, 그리고 태광, 그리고 성광벤드, 어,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리고 어, 대형 삼 사 중에서는 변동성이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뭐 이렇게 좋았다 맞죠? 그래서 어, 변동성이 좋았던 회사들을 중심으로 어, 보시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화오션도 어, 추세 및 여기 저항대를 넘어가는 자리가 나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삼성중공업 또 이렇게 추세 구간을 넘어가는 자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추세 구간을 넘어가면 이렇게 급등에 밑에서 잡지 않았으면 이렇게 급등에 쫓아가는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더 가더라도 더 가더라도 어쩔 수 없는 거고, 떨어지면은 좀 조정을 보여주면은 어, 아래로 지지 라인 때, 뭐 여기 앞에 꼭지점부터 해서 추세 돌파 라인 때 뭐 이런 식으로 어, 아래쪽으로 지지 라인 때들을 잡아가면서 받아간다라는 생각으로 나눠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자 여기 어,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아이고 잠시만요. 어, 화면을 이렇게 좀 당길게요. 어, 당겨 가지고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어, 오리엔탈 정공 뭐 이런 걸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어, 얘가 어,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 어, 삼천백 원까지 떨어지면 나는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사람이, 생각하는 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어, 딱 나는 삼천백 원까지만, 아, 삼천백이십 원 정도 여기까지만 떨어졌다가 올라가면 제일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주가라는 게, 어, 딱 내가 원하는 지점까지 떨어지고 올라간다 뭐 이런 거는, 어, 알 수가 없죠, 맞죠? 그래서, 어, 얼만큼 떨어질지는 알 수가 없다. 아, 자, 그러면, 어, 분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얼만큼 나눠서 살 것이냐 또 결정해야 되겠죠. 어, 뭐 기본적으로 뭐 삼분할을 많이 저는 선호를 했고, 근데, 어, 뭐 여러 번에, 어, 더 여러 번으로 나눠 살 수도 있겠죠. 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뭐 이런 종목이 예를 들어서 오늘 종가가 그냥 삼천삼백오십 원이다. 나는 여기부터 그냥 잡아가겠다 하면, 어, 요런 라인대가 하나 나올 것이고, 어, 여기 이전에, 어, 저항받았던 자리가 삼천백이십 원이다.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여기 삼천 원이다. 어, 삼천 원 라인대가 생겼죠. 그리고, 어, 여기 육십 선 라인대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가 한 이천팔백오십 원이다. 어, 그리고, 어, 또 떨어지면, 어, 여기, 어, 여기 딱 직전 저점 있죠. 어, 여기가, 어, 이천칠백오십 원이다. 그리고 완전 저점, 어, 요 라인대가 이천오백오십 원, 어, 이렇게 있죠. 나는 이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요까지 떨어질 일은 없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나는 요까지 떨어질 때까지 나는 계속 받고 싶다 라고 하면은 지금 이 가격대만 해도 벌써 여러 개잖아요, 맞죠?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그러면 이런, 어, 가격대가 만약에 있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제 프로그램을 쓴다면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공일사 구사공, 어, 가격 기준으로 이렇게 넣고, 어, 삼삼오공 금액 배수는 일 배로 하면은, 어, 백만 원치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이 차 매수에 삼일이공, 어, 일 배수 하면 또다시 여기 똑같은 금액으로 삼일이공에 들어가고, 그리고 삼공공공 이렇게 미리 다 걸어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일일이 뭐 가격 내려올 때마다 들어가서 보고 뭐 주문 넣고 하기 힘들잖아요, 맞죠? 어, 이런 식으로, 어, 미리 내가 원하는 가격대 이렇게 다 걸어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여섯 번 정도 자리를 봤죠. 그러면 여섯 번만 이렇게 딱 넣고, 나는, 아, 요 정도, 어, 요, 요 위에서는 좀, 어, 위에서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다 싶어서 삼천삼백오십 원 좀 위험한 자리다. 그럼 나는 삼, 내가 집중하고 싶은 자리는 삼천백이십 원과 삼천 원 자리 요 구간에 난 집중하고 싶다 하면, 어, 여기 배수를 이렇게 이로 바꾸면은 금액이 두 배로 늘어나죠. 어, 요런 식으로, 어, 금액을 변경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어, 이제 앞쪽에 요, 요 오른쪽에 차트를 보시면 여기 앞쪽에 거래 터졌던 저점 구간까지나 여기까지도 나는 조금 여기를 더 중요하게 본다. 그러면, 어, 여기서, 어, 일 배수로 사고 여기 이천칠백오십 원 라인 때 여기까지 떨어지면 나는 이 배수를 사겠다.
어, 이렇게 하면 각 구간마다 금액을 이렇게 변경돼서 들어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철저하게 여러 번에 나눠서 분할을, 분할 전략을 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리 이런 식으로 전략대로 가격대를 다 설정해 놓으면은 어, 기다리고 있으면 가격대에 터치될 때마다 알아서 매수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밴드 폭이 너무 좁아서 여기는 좀 작게 사고 싶다 하면은 어, 영 점 오로 하면은 여기 어, 물량이 어, 작게 사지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배수를, 금액 배수를 조절해서 어, 각 구간, 라인대 구간별로 해서 내가 사고 싶은 비중만큼 어, 이렇게 어, 다 나눠서 이렇게 사, 사게 설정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런 전략을 어, 각자 잘 짜서 어, 뭐 굳이 프로그램이 있으면 편하긴 하겠지만 없더라도 이런 식으로 철저하게 분할 어, 매수하는 전략을 짜시는 게 어, 더 안전하지 않겠나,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